예, 드디어 이제 종착점이 다가왔네요. 드디어 쥬라기원시전 2019 JCL 결승전. 네, 첫 번째 경기는 파이썬입니다. 개구리님 대 도아님의 경기입니다. 자, 먼저 12시부터 보죠. 자, 12시입니다. 네, 도아 엘프입니다. 도아 엘프. 네, 12시입니다. 12시. 네, 12시 도아 엘프. 자, 그리고요, 파란색입니다. 데몬을 선택하신 개구리 데몬입니다. 개구리 데몬 2시입니다. 예. 10곽 실패니 8곽 가기 바랍니다. 네. 과연, 네, 5판 3선 경기인데 풀세트로 갔을지 아니면 일방적인 3대 빵으로 갈지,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자, 지난주부터 시작을 해서 어느덧 지금 마지막 종착역에 다다른 쥬라기원 시즌2, 네, JCL 결승전입니다. 총상금 9만원의 경기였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경기를 빛내주셨고요. 시청자분들도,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네, 100명 넘게도 찍기도 했었죠. 네, 여러분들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네, 국산 전략 시뮬레이션이 살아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 첫 번째 경기부터 과연 재밌는 경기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는 엘프와 데몬의 경기고요. 네, 이 두 분도 역시나 고여버릴 대로 고여버린, 네, 고인물들의 대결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재밌는 경기 나올 것 같아요. 그나마 3, 4위전 그리고 결승전에서 참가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네, 개구리님이 가장, 네, 뉴비 측에 속하죠. 네, 무서운 신의 개구리님 드디어, 네, 결승전에 첫 도전을 하시네요. 네. 아, 사이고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매번, 네, 후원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후원해주신 내역은, 네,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마치 비용이라든지, 네, 저의 방송 라이센스에 사용하는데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또 신작 RTS 구매하는데도, 네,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앞마당 멀티 가져가시는 개구리 데몬이에요. 자, 개구리 데몬. 자, 볼케이노까지 지으면서 초반에 fast 멀티 가져가시네요. 자, 그리고 블루홀 테크를 타셨네요. 도아님 말씀드린 순간 3블루홀 이쑤시개 부대인 것 같은데, 자, 이거, 네, 8강전에서 이제 그 신티님과의 대결에서 점프 포탈 레인저를 굉장히 보여주면서 인상 깊은 경기를 펼쳐주셨는데, 자, 이번에도 점프 포탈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네요.
네, 이브닝 와 타이밍, 예, 좋다. 결승 타이밍 좋다. 예, 적절하게 찾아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초반 이쑤시개 부대를, 예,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려는, 예, 도아 엘프입니다. 사냥을 또 열심히 또 하셔야죠. 자, 여기에 대한 대응이 있을까요? 일단 8강전 경기에서 전략이 일단 노출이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대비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개구리님. 첫 번째 경기 굉장히 기대가 되어지는 부분이고요. 자, 이거 신디님이 한번 당했었거든요. 그리고 예, 분명히 경기를 예, 모니터링 했을 겁니다, 개구리님. 데스데니는 뭔 저 구멍에 뭐가 있길래 저런 유닛이 나오는 걸까요? 글쎄요, 알 수가 없네요. 자, 역시나 중앙 쪽에서 그렇죠. 레벨 몰아주기 지금 하고 있죠. 자, 벌써 레벨 5까지 됐고요. 자, 레벨 7이 되면 이제 점프 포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흠신 후들겨 팬 다음에, 이 경험치 업그레이드를 예, 이놈이 가져갔어야 했는데 엄한 놈이 가져갔네요. 자, 밑에 내려가서 경험치 좋게 주는 놈들만 지금 후입하고 있죠. 이게 또 맵에 지금 이렇게 공룡들이 많으면 엘프한테 또 굉장히 또 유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자, 브라키오사우루스 또다시 리젠되면서, 자, 요거까지 먹으면 레벨 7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저 이제 레벨 7이 곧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갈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레벨 6이네요. 아직 레벨 6이에요. 점프 포탈 대비책이 있으려나. 일단은 볼케이노 많이 박는데 지금 신경을 쓰고 있는데 볼케이노 한 개 가지고는 안 돼요, 본진 쪽도. 그렇죠. 일단은 이거 좀 산개를 좀 해놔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산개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산개 펼치고 있고요. 자, 점프 포탈. 아, 몇 개 안 들어갔어요. 지금 점프 포탈 몇 개 안 들어갔고요. 자, 볼케이노와 지금 자, insect까지 들어오면서 자, 수비를 하고 있는 개구리님. 야, 이 정도면 수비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개구리님 대비책이 있었어요. 일단 최대한 스켈레톤 산개를 시켜놨고요. 첫 번째 점프 포탈이 실패했기 때문에 약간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도아님. 역시나 결승전답게 대비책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레벨이 오르면 뭐가 좋나요? 네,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이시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점프 포탈 개 씹싹이다. 네. 자, 일단 뒤로 빼고 산개를 하면서 일단은 이쑤시개 부대들 최대한 수비를 해주고 있어요. 네, 프리 딜 날리고 있는 볼케이노, 네, 후춧가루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역시나 결승전답게 쉽게 끝나지 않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사냥 나가고 있는, 예, 도아 엘프고요. 또다시 레벨 7짜리 레인저를 지금 만들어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지요.
네, 레벨 몇인가요? 레벨 5네요. 아직 레벨 7 나이라면 멀었어요. 중앙 쪽 사냥터를 엘프가 다 먹네. 네. 일단 기동력이 좋은 쪽이 중앙을 먹죠. 이건 뭔가요? 산개인가요? 자, 그리고 개구리님, 네, 지금 헬과 매직덴 그리고 플라이덴을 지금 올리면서 테크 트리도 타고 있어요. 어느 정도. 자, 레벨 6짜리 또 하나 등장했고요. 자, 점프 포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데몬은 분명히 좀 산개를 좀 잘 해줘야 됩니다. 산개를 잘 해줘야 되고, 자, 켈파가 한번 나서면서 중앙 쪽을 한번 어슬렁거리고 있는데요. 자, 이쑤시개 부대한테 덤볐다가는 그대로 풍선처럼 터집니다. 덤비면 안 돼요. 켈파 벌써 하나 풍선처럼 터지려고 하고 있죠? 자, 레벨 6짜리인데요. 잘 죽지도 않아요. 섭강이 누가 이긴 건가요? 네, 묵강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자, 이쪽도 레벨업을, 야, 레벨 7짜리 하나 만들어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타이밍이 나오겠죠? 일단 레벨 7짜리가 저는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 마리로 알고 있는데,
Fais-moi confiance. Fais-moi confiance.
자, 돌아다니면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어요. 자, 멀티 checking까지 지금 포탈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풍선처럼 터지는 켈파, 풍선맨2입니다. 풍선맨2. 자, 매직덴에서는 킹데몬 뽑고 있네요. 그렇죠. 지금 레인저 부대들 후추가루 만드는 데는 킹데몬이 제격이지요. 하지만 점프 포탈도 좀 경계를 해야 됩니다. 자, 중앙 쪽에서는 데스아이가 지금 확인을 하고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나요? 자, 일단은 좀, 왜, 스켈레톤 부대가 굉장히 많아요. 점프 포탈 태우기도 좀 애매하죠. 자, 일단 뒤로 물러서고 있는, 네, 도아 엘프입니다. 자, 도아 엘프 한번 보죠. 자, 마나라이브도 올라가고 있고, 화이트 엘프 준비를 열심히 지금 해주고 있어요. 사냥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크게 투닥임 없이, 예, 생산 인프라 그리고 테크 트리 올리고 있는 양선수입니다. 업그레이드 한 상황 보죠. 업그레이드 01업이네요, 데몬은. 자, 그리고 네, 엘프는 방일업이에요. 자, 그리고 경험치 감소 업그레이드까지 해놨네요. 엘프는 마법 안 쓰고 칼빵 넣는 건 참 신합니다.
자, 타이밍 잡고 일단은 개구리 데몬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뭉쳐다니면 점프 포탈에 유닛들 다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후추가루 되는데요. 컨트롤이 좀 아쉬운데요. 도아 엘프. 네, 이건 좀 아쉽고요. 자, 데스아이가 따라다니면서 다 보고 있어요, 움직임. 블루엘프의 드랍 스톤이 시급하다. 자, 일단 멀티 상황은 동일한 상태에서 인구수는 개구리님이 훨씬 많습니다. 한 50마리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자, 킹데몬 계속 뽑고 있고요. 자, 데몬도 열심히 정찰을 가고 있습니다. 네, 얄밉게 insect 한 마리 잡고 텔레포트를 쓰고 있네요. 자, 그리고 선멀티를 가져가시는 네, 개구리 데몬입니다. 주라기 선멀티전이죠. 자, 일단 meteor를 쓰려는 모양새인데 mana spread 그냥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아, 이거 못 쓰고 죽는 거는 굉장히 안타깝네요. 점프 포탈이 뭐예요? 네, 일부 이런 적 유닛들을 시공 속으로 보내는 스킬입니다. 네, 막 이상한 데로 막 보내요, 막. 네. 자, 지금 mana spread를 계속 뽑아주는 모양새이고, 자, 팬텀이 드랍을 하고 있죠. 그렇죠. 이 파이썬이라는 맵은 공중으로 지금 굉장히 가까운 진영이라서, 자, wizard 잡아주는 거 굉장히 좋아요. 여기다 그냥 meteor 쓰는 게 빠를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쓰지 않나요? 안 쓰나요? 자, 이러면서 킹데몬 나오고 있고요. 자, 쉴드까지 쓰면서 그린 엘프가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죠. 여기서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점프 포탈에서 일부러 써야 될 텐데요. meteor 들어왔고요. 자, 수비할 수 있을까요? 자, 도아 엘프. 자, 킹데몬 굉장히 많아요. 킹데몬 굉장히 많습니다. 자, 수비하기가 버거운데요. 자, 킹데몬 다 쓰러졌고요. 거의 다 쓰러졌습니다. 거의 다 쓰러졌지만 스켈레톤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스켈레톤이 많이 남았어요. 자, 쉴드 써주면서 버텨주고 있지만 후속 병력 계속해서 몰아치고 있는 개구리 데몬. 이거 막아줄 수 있을까요? 이거 막아줄 수 있을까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야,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결국에는 GG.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스타트는 개구리 데몬이 도아 엘프 상대로 첫 번째 경기 가져가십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